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아이들이 얘기하는 가장 널리 퍼진 문제는 어, 아이들이 다음과 같이 느낀다는 거야. 그들이 언제든지 항상 연락 가능해야 된다. 그들이 항상 연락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것처럼 느낀다는 것이래. 됐죠? 자, 기술은 그것을 언제든지 연락하는 것을 가능하게 허락을 했다는 거야. allow for 허락하다. 자, 그들은 자, 의무감을 느낀대. 됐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의무감을 느낀다. 자, 쉬워. 우리들 중 대부분이 공감하기는 쉽다는 거야. 이런 상황 공감하기 쉬워. 부연 설명하자면 너는 아마도 너의 인생에서 같은 압박을 어, 느꼈었을 수도 있어. 됐죠? 자, 그 다음. 어, 진짜로 어려워. 다음 같은 사실에 대처하는 것은 어려워. 자, 우린 인간이고 늘 즉시 대답할 수는 없다라는 사실. 이거 머리로는 알겠지만, 어, 받아들이고 대처하는 것이 실제로 어렵다는 거야. 됐죠? <clears throat> 자, 십 대나 이제 십 대 후반에게 여전히 세부적인 것들, 사회 상호작용에 세부적인 것들을 여전히 배우고 있는 십 대나 십 대 초반들에게 이 상황은 훨씬 더, 어, 안 좋다는 거지. 자, 여기에 이러한 행동이 때때로 나타나는 방식이 있대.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 너의 아이가 어, 너의 우- 그의 친구들 중 한 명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대. 그런데 그 친구가 다시 즉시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는다는 거야. 답장 안 해. 자, 이제 너의 아이가 다음과 같이 생각하기가 쉽대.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더 이상 내 친구가 아, 내 친구가 되기를 원치 않아 라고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야. 그럼 계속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어, 어떻게 된대? 그들의 핸드폰이 거의 폭파될 지경이 된다는 거지. 자, 이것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심지어 자, 공격적인 행동으로 이해가 된대, 파악이 된대. 그러니까 be, 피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너는 알 수 있다는 거야. 얼마나 쉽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보면은 자, prevalent는 이제 만연한, 자, 이용 가능한, 접근 가능한, available, 이거 이용 가능한 이란 뜻이고, 자, 가주어, 진주어. 그치? 받아들이다, 공감하다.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추상명사 다음에 동격 that. 동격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 그치? 그래서 완전한 문장 나온 거고, 이 자리에 which를 쓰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수동태야, 수동태. be 피피 됐죠?